양치질을 너무 열심히 하시면 오히려 수명이 줄어듭니다. 지난달 진료실에서 팔십삼 세 어머니와 함께 온 아들에게 제가 한 충격적인 말입니다. 지금 잇몸을 살짝 눌러보세요. 따끔거리거나 피가 나지는 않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십 년 경력의 치과 의사 유호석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믿어온 상식. 하루에 세 번 양치질을 하면 건강에 좋다는 말이 육십 대 이상에겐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평생 구강관리에 열심이었던 팔십삼 세 방영호 할아버지는 육십 년간 하루 네 번 양치했습니다. 선생님, 이가 빛날 때까지 닦았어요. 그런데 결과는 잇몸은 심하게 물러났고 치아 뿌리가 드러났으며 따뜻한 물만 마셔도 찌릿한 통증이 왔습니다. 더 심각한 건 심장수술 전 잇몸 염증부터 치료하라는 의사의 지시였죠. 할아버지의 절망적인 질문, 평생 양치를 안 하는 게 나았을까요? 가 아직도 제 귀에 맴돕니다. 댓글로 내가 알던 양치 상식이 틀렸다니라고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여러분께 어르신 맞춤형 저자극 불소 치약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에게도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양치질이 어떻게 건강을 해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열심히 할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양치질도 운동도 공부도 열심히 할수록 좋다고 배웠는데 이상하죠? 방금 말씀드린 방영호 할아버지는 분명 누구보다 열심히 양치질을 하셨는데 왜 치아와 잇몸이 망가졌을까요? 자, 지금 본인의 잇몸을 한번 만져보세요. 부드럽게 눌러보시고요. 아프거나 불편하신가요? 혹시 칫솔질할 때 피가 나시나요? 네. 바로 그런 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열심히 한 대가로 망가진 케이스입니다. 여기에 정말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은 약해집니다. 특히 잇몸은 더욱 그렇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과 연구진의 이천이십이 년 발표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잇몸 조직의 재생 능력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젊었을 때는 하루만 지나도 상처가 아물었던 것이 지금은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놀라우셨나요? 잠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상처를 치유하는 속도가 젊었을 때보다 얼마나 느려졌는지. 이런 상태에서 하루 세 번 이상 딱딱한 칫솔로 힘주어 닦으면 어떻게 될까요?
망치로 계속 두드리면 벽에 구멍이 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약해진 잇몸은 점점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마치 카페가 닳아서 바닥이 드러나는 것처럼요. 전문 용어로는 잇몸 퇴축이라고 합니다. 혹시 거울로 본인의 치아를 살펴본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보다 치아가 더 길어 보이나요? 그렇다면 이미 잇몸 퇴축이 진행 중인 겁니다. 잇몸이 퇴축하면 치아 뿌리가 노출됩니다. 이 부분은 치아의 단단한 보호막으로 보호받지 못해 외부 자극에 매우 취약합니다. 찬물, 뜨거운 음식, 심지어 바람만 스쳐도 찌릿하는 통증을 느끼게 되죠. 아이스크림 드실 때 앗! 하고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네, 바로 그 통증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치아 과민증이라고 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잇몸이 퇴축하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곳은 세균의 천국이 됩니다. 음식물이 끼기 쉽고 칫솔이 닿지 않으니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죠. 결과적으로 잇몸 질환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럼 양치질을 안 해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올바른 양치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세 번이 아닌 두 번만 양치하세요. 아침과 자기 전 두 번으로 충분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두 번 제대로 된 양치질이 세 번 이상의 부실한 양치질보다 효과적입니다. 둘째, 부드러운 칫솔을 선택하세요. 포장에 초극 세모라고 표시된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런 칫솔은 잇몸을 상처 입히지 않으면서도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셋째, 사십오 도 각도로 부드럽게 닦으세요. 칫솔을 잇몸과 사십오 도 각도로 대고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계란을 쓸어내리듯 가볍게 말이죠. 절대 힘을 주어 문지르지 마세요. 넷째, 시간을 지켜주세요. 한 번에 이 분 이상 닦지 마세요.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타이머를 맞추고 닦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 환자 중 칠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을 육 개월만 실천하셨는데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며 반신반의하셨는데 한 달 후 피가 안 나요. 세 달 후 찬물도 마실 수 있어요. 여섯 달 후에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라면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시며 행복한 미소를 보여주셨죠. 여러분도 그 미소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화장실에 가서 여러분의 칫솔을 확인해 보세요.
뭐가 빳빳한가요? 부드러운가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점입니다. 어쩌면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여러분의 건강과 수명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양치질만 올바르게 한다고 끝일까요? 아니죠. 이제 또 다른 함정, 바로 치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광고에서 본 하얀 이를 위해 특별한 치약을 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특히 주목해주세요. 화이트닝 퍼펙트 화이트. 눈부신 미소를 위한 특별 치약, 이런 광고 문구 너무 매력적이죠? 지금 잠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현재 사용 중인 치약은 어떤 종류인가요? 화이트닝이라는 단어가 있나요? 있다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정말 주의 깊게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난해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칠십오 세 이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아름다우신 분이었어요. 늘 깔끔하게 단장하시고 특히 본인의 미소에 자부심이 있으셨죠. 무려 이십 년 넘게 미백 치약만 고집해서 사용하셨답니다. 티비 광고에서 치약을 하얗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하는 문구를 보고 시작하셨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이유로 미백 치약을 선택하셨나요? 처음에는 효과가 좋았습니다. 치아가 하얘졌고 자신감도 생겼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찬물을 마실 때마다 찌릿한 통증, 심지어 부드러운 음식을 먹을 때도 불편함을 느끼셨습니다. 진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치아 표면이 심하게 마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법랑질이 얇아져 속에 있는 상아질이 노출되어 있었고 이것이 통증의 원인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미백 치약의 비밀은 바로 연마제에 있습니다. 치아 표면의 착색을 제거하기 위해 미백 치약에는 일반 치약보다 훨씬 많은 연마제가 들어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연마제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치아의 보호층인 법랑질이 단단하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연세대학교 치과 대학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치아의 법랑질 두께가 이십 대에 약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얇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법랑질이 밀도도 낮아져 더 쉽게 손상됩니다.
이렇게 약해진 치아에 강한 연마제가 들어간 미백 치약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오래된 나무 바닥을 거친 사포로 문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표면이 점점 깎여 나가는 거죠. 그러면 어떤 치약을 써야 할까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최적의 치약 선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저마모 치약을 선택하세요. 포장에 저마모라고 표시된 제품이 좋습니다. 이런 치약은 연마제 함량이 적어 치아 표면을 덜 손상시킵니다. 둘째, 불소 함량이 높은 치약을 고르세요. 불소는 치아를 강화하고 충치를 예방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침 분비량이 줄어들어 충치 위험이 높아지므로 불소 치약은 필수입니다. 셋째, 민감성 치약을 고려해보세요. 이미 치아가 시린 증상이 있다면 시린이 전용 또는 민감성 치아용 치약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치약에는 치아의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넷째, 화려한 포장과 광고에 현혹되지 마세요. 이백 토탈 케어 프리미엄 같은 문구는 마케팅 전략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 성분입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제 조언에 따라 저마모 불소 치약으로 바꾸신 후 여섯 개월 만에 치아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야 편하게 음식을 즐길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의 웃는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사용 중인 치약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쩌면 그것이 여러분의 치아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손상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또 다른 치명적인 습관, 식후 즉시 양치질이 위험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해야 한다. 여러분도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지어 저도 치과 의사로서 오랫동안 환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조언인지 알게 된 것은 불과 십 년 전의 일입니다. 제 오랜 환자인 칠십구 세 정태훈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우 철저한 분이셨습니다. 식사를 마치시면 곧바로 화장실로 가서 양치질을 하셨고 외출 시에도 휴대용 칫솔을 가지고 다니셨습니다. 육십 년 넘게 이 습관을 지켜오셨죠. 그런데 최근 검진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치아 표면이 전체적으로 마모되어 있었고 특히 앞니 부위는 법랑질이 거의 사라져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음식, 특히 산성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입안의 피에이치가 일시적으로 낮아집니다. 즉, 산성 환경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치아의 법랑질은 일시적으로 부드러워집니다. 마치 달걀을 식초에 담그면 껍질이 물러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고려대학교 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산성 음식을 섭취한 후 치아 표면 경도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회복되는 데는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제 질문입니다. 이렇게 부드러워진 치아에 칫솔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마치 젖은 종이에 펜을 강하게 누르는 것처럼 약해진 치아는 쉽게 손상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치아 재광화, 즉 치아를 다시 단단하게 만드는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양치질을 해야 할까요? 정답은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침을 통해 구강 환경을 중성으로 되돌리고 치아 표면을 어느 정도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음식물 찌꺼기가 치아에 남아있는 건 괜찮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식후에 구강위생을 관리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에는 물로 가볍게 입을 헹구세요. 이렇게 하면 음식물 찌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불소가 함유된 구강세정제를 사용해보세요. 식후에 불소가 함유된 구강세정제로 입을 헹구면 치아를 보호하고 피에이치를 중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먹은 후에는 설탕 없는 껌을 씹어보세요. 껌을 씹으면 침 분비가 촉진되어 구강 환경이 빨리 중성화됩니다. 넷째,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부드러운 칫솔로 양치질을 하세요. 정태훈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실천한 후 육 개월 만에 치아 민감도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제 와서 알게 되다니, 하지만 늦게 알았다고 해도 모르는 것보다 나은 것이죠. 할아버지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식후 즉시 양치 습관을 바꿔보세요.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치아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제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하지만 노화의 일부라고 체념하시는 문제인 입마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심각한 건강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입이 자꾸 마른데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진료실에서 자주 듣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입마름을 그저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참으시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제 오랜 환자인 팔십오 세 최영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약 삼 년 전부터 입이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셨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라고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은 악화되었습니다. 밤에 목이 말라 자주 깨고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졌으며 말할 때도 불편함을 느끼셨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갑자기 충치가 여러 곳에서 생기고 잇몸 염증도 심해졌다는 것입니다. 검진 결과 할아버지는 심각한 구강 건조증을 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할아버지가 복용 중이던 고혈압 약의 부작용이었습니다. 구강 건조증, 왜 이렇게 위험할까요? 침은 단순히 음식을 삼키는 것을 돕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에는 우리 몸을 보호하는 놀라운 기능들이 있습니다. 첫째, 침은 천연 항균제입니다. 침 속에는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소와 단백질이 들어있어 구강 내 세균 감염을 예방합니다. 둘째, 침은 치아의 보호막입니다. 침에 포함된 칼슘과 인산염은 치아의 법질을 강화하고 초기 충치를 재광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침은 음식의 소화를 돕습니다. 침에 포함된 소화효소는 음식물 분해를 시작하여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 분비량이 자연적으로 감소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침 분비량은 젊었을 때 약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많은 어르신들이 복용하는 약물은 침 분비를 더욱 감소시킵니다. 미국 노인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노인들이 복용하는 약물의 약 팔십 퍼센트가 구강건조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소한 침은 충치와 잇몸 질환 위험 증가, 구강 곰팡이 감염 위험 증가, 소화 문제와 영양 흡수 장애, 말하기와 삼키기 어려움, 미각 감소와 식욕 저하, 입냄새 증가와 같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최영수 할아버지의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약물을 조정하고 구강 건조증 관리법을 실천하신 결과 삼 개월 만에 큰 호전을 보이셨습니다. 이제 다시 음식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인생의 즐거움이 돌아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렇다면 구강 건조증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물병을 항상 가지고 다니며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무설탕 껌이나 사탕을 활용하세요. 씹거나 빨면 침 분비가 자연스럽게 촉진됩니다. 단, 반드시 무설탕 제품을 선택하세요. 셋째, 알코올이 포함된 구강 세정제는 피하세요. 알코올은 구강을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넷째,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세요. 특히 밤에 가습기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카페인, 알코올, 담배는 피하세요. 이들은 모두 구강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여섯째, 복용 중인 약물이 구강 건조를 유발하는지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가능하다면 대체 약물이나 용량 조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입이 마르다고 그냥 참지 마세요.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여러분의 건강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강 건강이 왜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전체 건강과 수명에 직결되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들은 단순히 치아와 잇몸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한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지금부터 제가 나눌 이야기는 저도 처음 알았을 때 충격을 받았던 사실입니다. 제 오랜 환자인 김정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십 년 전부터 심한 잇몸 질환을 앓고 계셨습니다. 피가 나고 고름이 차는 상태였지만 나이에 이런 것쯤이야 라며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죠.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빠른 조치로 위험한 고비는 넘기셨지만 의사의 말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마비의 원인 중 하나가 만성 잇몸 질환일 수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입안의 문제가 어떻게 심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하버드 의과대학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만성 잇몸 질환이 있는 사람은 심장 질환 위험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중증 잇몸 질환 환자는 뇌졸중 위험이 약 세 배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잇몸 질환이 있으면 구강 내 세균이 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이 세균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결과적으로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죠. 심장 질환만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만성 잇몸 질환은 당뇨병, 치매, 폐렴, 류마티스와 같은 질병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김정호 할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구강 건강관리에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습니다. 육 개월 집중치료 후 잇몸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고 놀랍게도 심장 건강 지표도 함께 좋아졌습니다. 심장 전문의도 잇몸 치료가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다며 놀라워했죠. 여러분, 여러분의 입은 건강의 거울입니다. 그리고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의 기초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닌 의학적 사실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올바른 구강관리법, 치과 의사의 처방전. 하루 두 번 부드러운 칫솔로 사십오 도 각도로 이 분간 양치하세요. 저마모 불소 치약을 사용하세요. 미백 치약은 피하세요. 식후 즉시 양치하지 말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양치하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고 무설탕 껌이나 사탕으로 침분비를 촉진하세요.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받으세요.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은 받으세요. 구강 건강을 전신 건강과 연결된 문제로 인식하고 의사와 약사에게 복용 중인 약물의 구강 부작용에 대해 상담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건강과 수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 수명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구십 세 환자도 올바른 구강관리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